달큰이. 달큰이 얼굴이 안 나와.
아, 힘주지 말고 이 녀석아. 힘주면 안 보여.
에이, 눈곱쟁이. 이제 거의 한 개야. 빨리 해야 돼.
하나 남았어.
달큰이 빨리 해야 돼. 승질이.
눈곱.
눈곱 다 뗐어요, 엄마. 이제 놔주셔도 돼요.
가만 있어봐. 여기 꼈어, 꼈어. 발톱이. 어디를 응앙이야, 응앙. 어디 봐. 발톱 꼈나? 너 털이 장물해가지고 발톱이 거기 껴. 이제 얘도 발톱 깎는 거 알아가지고 가만히 있어.
놔주세요. 그래. 옛날보다 성질 많이 죽었어.
둥가.
옛날엔 더 심했는데.
와?
네.
알았어. 응.
아이고, 버들이 나왔어.
잠바 안 입어?
안 입어. 바로 앞인데.
걷으면 들어가. 문 잠글 거야.
아빠 문 잠근대.
응.
버들아 빨리 들어가.
니네 때문에 안 돼. 빨리 들어가. 아이씨. 들어가라는데 옥상을 왜 올라가냐고. 야, 입김 나온다 이거사. 겨울은 겨울이다. 어우, 영하로 쭉 떨어졌나 보다.
버들이 들어가세요. 누나랑 엄마 편의점 갔다 올게요.
어우, 이뻐라. 거기서 반짝거리지 말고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우.
아이고. 아, 춥다.
아니, 잘 가라, 이만큼만. 언니 아니?
뭐가? 진짜.
뭘 하나 더 살까?
호가든?
호가든? 어딨어, 호가든?
여기.
안주는
안주는
위스키. 잼. 좀 배고프다며.
이거 먹을까? 콘치즈 그라탕 먹을까?
그래서 하나만
콘치즈 그라탕.
오, 맛있다.
어?
어, 아니, 안주가 얼마나 좀 죽도 있다.
나 이거 먹을까?
출출할 때 그거 죽 반개쯤으로 괜찮을 거야.
나 이거 먹을까?
이건 치즈, 크림, 이건 뭐야?
밥.
알아서 해.
나 이거 먹어. 나 감동란 먹어도 돼?
뭘 잘 지도남이라고. 응?
감동란.
나 그냥
감동란 맛있어.
진짜. 아, 뭘 가지고 올
뭐?
무뚝감자. 여기는 없네? 엄카네, 진짜.
<laughs>
어, 엄카.
왜? 엄카.
엄카로 막 긁어.
엄카로 이만큼 샀어. <laughs> 오야!
야, 목 쉬었다, 이거 다.
<laughs> 놓고 나갔다고? 오, 대박. 이거 찍으라고 돌려준 거야?
어.
오, 쩔어. 잘 먹겠습니다.
늘려? 늘려? 이거 늘려?
아니야, 됐어. <laughs> 끕니다.
올리브영 가서 닥터자르트 비비랑 쿠션 샀는데 뜯어보려고요. 이게 트러블 커버 쿠션이라고 민감한 피부에도 바를 수 있고 트러블 난 피부에도 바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사봤는데 리필 들었고 본품. 퍼프 너무 귀여워. 이거 내일 학교 가야 돼가지고 내일 써보려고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매직으로 뭔가 이렇게 그린 것처럼 되어 있고 비비도 쿠션처럼 이렇게 뭔가 손그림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뜯는데도 너무 귀엽게 돼 있다. 얘도 이렇게 귀엽게 돼 있어요. 이것도 이거 바르고 그 다음에 이거 쿠션 바르면은 둘이 궁합이 엄청 좋다고 해가지고 이거 두 개 샀어요. 내일 발라보려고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거 두 개 사니까 5만 원 이상 올리브영에서 구매하면은 9주년 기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안에 샘플 40종 들어있는 이런 기프트 박스 같은 거를 선착순으로 주는데 이것도 한번 뜯어보려고요. 이거를 열어보면은 이렇게 안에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샘플이 여기 안에 뭐 들어있는지 써져 있는 건데 이거 써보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이런 피지오겔 크림, 나이트 크림 이런 것도 있고 메딜 마스크팩 엄청 많아요. 아르간 오일 이런 것도 이제 쓸 때 보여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생리대 같은 것도 위생용품도 들어있고 유리아주 키트. 이런 거 여행 갈 때 챙겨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아벤느 soothing 마스크 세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만큼 더 들어있어요. 이런 것도 하나씩 쓸 때 다 보여드릴게요.